자, 팔십칠 번 시작하겠습니다. 어, 모든 양수의 수열 에이엔이 에이원이 십이고 어, n 더하기 일에 그 n 플러스 일 승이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고 만족시킨다고 한다. 이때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는 과정이다. 자, 일반항 구, 구하는 과정의 일부라고 얘기했으면, 자, 요 식에서는 계속 요게 맞을 거고, 자, 요거라고 했을 때 마지막에 요거에서 가를 구하면 되니까 이제 어 요거를 주어진 주어진 조건에서 이제 요거를 이끌어내야 되고, 에스엔이 요거로 나왔고, 그러면 지금 요거에서 주어진 거에서 지금 에스엔이 요거라 나왔으니까, 자, 요 놈을 보면은 요 놈이 에스엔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것이고, 따라서 요 비엔 플러스 이는 결국 n분의 에스엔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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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쌤이 요거랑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끌어냈고 이끌어냈고 그 다음에 에스엔 더하기 일과 에스엔의 관계가 나왔어. 에스엔의 관계가. 그러면 S의 n 더하기 일은 결국 에스엔 더하기 B의 n 더하기 일이지. 왜? 요거는 비원부터 비엔까지를 다 더한 거고, 요 놈은 비원부터 B의 n 더하기 일까지 다 더한 거니까. 그죠? 그러면 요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러면 내가 B의 n 더하기 일이 n분의 에스엔이 나왔으니까 요 놈은 결국 어떻게 될 거냐면 n분의 에스엔을 대입하면 결국 에스엔 플러스 n분의 에스엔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에스엔과 에스엔 더하기 사이의 관계니까 관계니까 지금 우리가 주어진 식 여기에서 이렇게 이끌어내면 결국 에스엔으로 묶으면 일 더하기 n분의 일에 에스엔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결국 이거를 예쁘게 고치면 n분의 n 더하기 일 전체에 에스엔이 나와서, 따라서 결국 가는 결국 뭐냐면 n분의 n 더하기 일이 나올 거예요. 요게 가. 자, 여기서 여기서 가에서 답을 이끌어낼 때 에스엔과 에스엔 더하기 사이의 관계 관계를 우선 구해야 되는데, 두 사이의 관계는 이거야. 이거. 두 사이의 관계 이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이끌어낼 때 둘 사이의 관계는 이거밖에 안 돼. 그러니까 에스엔과 에스엔 더하기 일 사이의 처음의 관계는 이거잖아. 처음의 관계.
처음에 간 건 이거잖아. 그러면 그러면 주어진 첫 번째가 이놈이고 이놈을 이끌어냈을 때 이렇게 바뀌었고 바뀌었고 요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왔고 근데 비엔 더하기 있고 그러면 요 놈을 그냥 대입하는 거지. 대입해서 여기서 이끌어내는 거지. 다시 얘기하면 에스엔과 에스엔 더하기 사이의 관계의 첫 번째는 요 놈. 그 다음에 위에 조건에서 비엔 더하기 일이 뭔지 나왔고 그래서 이렇게 이끌어냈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에스원이 십이고 에스엔이 에스원 곱하기 에스원분의 에스투, 에스투분의 에스쓰리. 자, 이렇게 나왔어. 어? 요거 약분하면 안 돼요? 약분해볼까? 약분하면 결국 남는 건 뭐냐면 이거 약분하면 결국 남는 에스엔이 남아. 그걸 원하는 건 아니지. 그러면 여기서 주어진 거는 뭐냐면 결국 결국 자 지금 결국 여기서 S 여기 한번 적어볼까? 에스엔 더하기 일은 어 뭐였냐면 n분의 n 더하기 일의 에스엔이야. 에스엔이야. 근데 요 비슷한 게 있지 지금 여기에. 뭐야 이게? 에스엔분의 에스엔 더하기 일은 n분의 n 더하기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왜냐면 이 식이 이 꼴이 전부 다 이 꼴이잖아. 그래서 요놈을 나눈 거예요. 요렇게 이제 바꾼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바꾸면 바꿔가지고 표시를 하면 결국 에스엔은, 에스엔은 결국 에스원이 십, 따라서 십 곱하기 에스원분의 에스투는 결국 뭐죠? 여기 일 대입하는 거다. 그죠? 따라서 일분의 이. 요거는 뭐죠? 이 대입한 거다. 그죠? 이분의 삼. 계속 곱하기 해서 마지막에 뭐 넣어야 됩니까? 마지막에, 마지막에 n 빼기 일 대입하는 거죠. 그죠? n 빼기 대입하면 결국 뭐다? n 빼기 일분의 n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약분 따라라라라라 하면 결국 남는 놈은 결국 뭐가 된다? n이랑 십밖에 안 남을 거예요. 따라서 결국 나는 뭐다? 십엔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럼 끝났죠? 에프엔은 뭐다? n분의 n 더하기 일, n분의 n 더하기 일, 지엔은 뭐다? 십엔. 끝났죠? 그죠? 요 오 대입하고 요 육 대입하면 값이 나오겠죠? 그죠? 오 대입하면 값이 뭐 나오노? 오분의 육. 육 대입하면 값이 뭐다? 육십. 따라서 두 개 곱하기 하면 결국 십이니까 칠십이가 나오겠네. 그죠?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뭐 요게 성립함을 수학적 개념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자, 일일 때 성립한다. 뭐 이렇고 뭐 별표 m이 n이 m일 때 요 별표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됐다. 그죠? 어, 이렇게 됐습니다. 이때 n이 n 더하기 일일 때 별표가 성립함을 보여볼게. 자, 여기서 여기서. 자, 여기서 K가 일부터 M 더하기 일일 때 요 식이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왜냐하면 요 식에서 M에다가 M 더하기 일, M 더하기 일 집어넣은 게 요 놈이니까. 그쵸? 맞죠? 어, 맞죠? 그러면 요 식에서, 자, 여기서 여기 내려올 때 한번 볼까? 내려올 때. 지금 여기서 달라진 점은 이거밖에 없어. M 더하기, 그러니까 M 더하기 일 번째가 빠진 거야. 그러니까 M 더하기 일을 여기 대입했을 때가 빠졌습니다. 빠졌어. 그러면 M 더하기 일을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 자, 우선 케이 일부터 대입해볼게. 케이 일을 대입하면 요 첫 번째 항이 뭐가 되지? 케이 일 대입했을 때, K 이퀄 일 대입했을 때, 요 예쁘게 적어볼까? 어, 잠깐만 좀 예쁘게 적어볼까? 예쁘게. 자, 여기서 예쁘게 한번 적어볼게. 자, K가 일일 때, 요, 여기서, 요 안에서 K가 일일 때 대입하면, 어, K가 일일 때 한번 생각해보자. K 일일 때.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일일 거고, 여기는. 그쵸? 그 다음에 대괄호 안에 있는 게 결국 뭐겠어? 일. 끝이지. 끝이가? 아니야. 그 뭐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계속 나와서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 M 더하기 일일 때 끝나지, 그죠? 맞지, 그죠? 그럼 K가 이일 때는 어떻게 나와? 이일 때는 이 곱하기, 여기 적어볼까? K는 이일 때 어떻게 돼? 이 곱하기, 그지? 그 다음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계속 나아가서 m 더하기 m 더하기 일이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될게. 그러면 k가 삼일 때는 어떻게 나오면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계속 나아가서 m 더하기 일까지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k가 m 더하기 일일 때 요 식을 빼서 가가 될 거예요. M 더하기 일일 때 어떻게 되느냐? 자, 일 대 이, 삼일 대 삼, m 더하기 일 대 m 더하기 일 곱하기 곱하기 자, 두 번째부터 m 더하기 일까지, 세 번째부터 m 더하기 일까지. 자, m 더하기 일 번째부터 m 더하기 일까지니까 여기 끝이죠. 그러면 결국 이게 결국 뭐냐면요, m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와요. M 더하기 일 제곱. 따라서 m 더하기 일 번째를 뺀 게 결국 뭐냐면 가가 결국 뭐가 되냐면 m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자, 자, 그러면 지금 요 위에서 봤을 때, 봤을 때 여기서 가가 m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왔어요. 가가 뭐냐면 요게 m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왔어요. 가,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까? 자, 한번 보세요. 보세요. 자, 요 식에서, 요 식에서 요렇게 내려올 때 빠진 점이 뭐지? 요거, 요거만 빠졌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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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m 더하기 일만 빠졌지. 그쵸? M 더하기 일 빠졌어요. 그러면 남은 놈은 결국 뭐가? 남은 놈은 결국 뭐냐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m 더하기 일, 요 놈만 빠진 거예요. 왜냐면 자, m 더하기 일이랑 요 두 놈을 곱하면 k의 m 더하기 일이 나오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걸 음, 전개하면 결국 뭐가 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n까지 저걸 전개하면 k의 k 더하기 k 더하기 일에 더하기 m에 m 더 m 더하기 m 더하기 일 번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걸 이걸 하나하나 나열하면 시그마 k제곱 더하기 k의 k 더하기 일 더하기 케이엠 더하기 k의 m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예요. k는 일부터 n까지. 그러면 요것만 살아남고 살아남고 요 여기 있는 부분은 나와서 한 게 시그마 어, k의 m 더하기 일 요 놈이지. k는 일부터 n까지. 그게 나. 이해 가요? 가요. 따라서 나는 결국 뭐냐면 요 놈이죠. 그러면 나는 뭐라 했냐면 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m 더하기 일이에요. 나는 나는 그러면 결국 이놈을 예쁘게 고쳐야 되니까, 자, k는 일부터 n까지니까 변하지 않는 거 요놈. 그럼 요놈은 얘의 입장에서는 상수예요. 그러면 얘는 빠져나와야지. 상수야 나와 나와 상수 나와. 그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가 될 거예요. 자, 이건 뭐다? 일부터 n까지 합 뭐지? 이분의 m의 m 더하기 일이 돼. 따라서 결국 요 식은 이분의 m의 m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와. 이게 뭐냐면 나. 나. 그러면 결국 문제에서 문제에서 가는 가는 결국 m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오고 나는 결국 이분의 m의 m 더하기 일의 제곱이 나와요. 그래서 가에 사를 대입하고 요 에프엠에 사를 대입하고 요, 요 지엠, 지엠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결국 삼십사가 나와요. 답은.
자, 이것도 요 식이 성립함을 팔십구 번도 요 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기능부 이용해서 증명하라고 했다. 그러면 주어진 요, 요 놈을, 요 놈을, 어, 양변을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이 결국 요 놈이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인데 일부터 n까지 합이니까 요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고 하네.
네.
이렇게 한다고 하네. 이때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자연수 n에 대해서 n이 이일 때 이일 때 좌변은 어떻게 되나요? 좌변은 일 더하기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일로 끝나네. 그럼 끝이네. 따라서 결국 좌변은 결국 뭐가 되냐면 이분의 삼이 나와요. 따라서 가는 뭐냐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 됩니다. 가는, 가는 이분의 삼. 그러면 결국 가에 안 맞춰서 p라 했으니까 p가 이분의 삼이 되네요. 삼. 자, n이 k일 때 기역이 성립한다고, 요 놈이, 자, 요 놈이 성립하는 게 보일 거예요. 기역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요 식이 나옵니다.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자, 요 식에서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식은 결국 요 식에다가 k 더하기 일까지를 성립하는지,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더하기 k분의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분의 일은 뭐보다 커야 되냐면 k 더하기 일이 대입하면 k 더하기 이분의 이케이 더하기 사 요겁니다. 아니, 이케이 더하기 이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식에다가 k 더하기 일 대입하면 뭐가 나와? k 더하기 이분의 이케이 더하기 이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식은, 식은 요 놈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k 더하기 일을 더하는 이유는, 이유는 좌변에서 쌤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 좌변에서 요 놈에서 요 식이 되려면 무조건 요 놈을 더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좌변에서 기준에서 이끌어낼 거야. 그 좌변에서 k 더하기를 양변에 더할 거야. 더하면 여기에다가, 그러니까 요 식에다가 k 더하기 일분의 일을 더하면 요 놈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목표는 뭐다? 이놈이 더 작다를 만들 거야. 작다를. 그러면 요식 빼기 빼기 뭘 하면 될까? 요식을 빼야겠지. 결국. 결국 그죠? 근데 어 근데 아 쌤 너무 어려워요 하면 결국 나는 결국 뭐지? 나는 결국 요식에다가 그러니까 k 더하기 일분의 이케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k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이분의 k를 하면 이놈은 결국 나가 나오지 않나?
그럼 이렇게도 해도 되는 거라. 그럼 결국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 그러면 통분하면 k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이는 결국 이 케이 더하기 일에 어, 통분하면 요 놈은 k 더하기 이가 나오겠네. 요 놈은 결국 k 나오겠네. 그럼 요거 계산하면 결국 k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이에 요 계산하면 이 케이 제곱 더하기 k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이 마이너스 k니까 이거 없어지고 결국 남은 놈은 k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이가 나오고 이로 묶으면 k제곱 더하기 이 케이 더하기 일. 따라서 결국 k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이분의 이에 k 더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이거 약분하면 결국 남는 놈은 k 더하기 이분의 이에 k 더하기 일이네. 그죠? 맞죠? 맞죠? 그러니까 노가다 계산해도 이 식이 나오지, 그지? 쌤이 어떻게 이 식이 나오는 줄 알았다? 여기서 요 식에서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고 목표에서 보일 것은 결국 n, k 더하기 일일 때 성립한다는 것을 보여야 돼. 그러면 결국 요 k 더하기 일일 때 요 식이 나왔을 때 맨 마지막에 뭐가 나오냐면 k 더하기 일을 대비했을 때 요 식이 나오는 게 우리가 목표야. 따라서 요 식에서 그러니까 요 식에서 요 식을 빼서 이게 영보다 크면 결국 요 놈보다 작은 게 k 더하기 이분의 이 케이 더하기 이니까 답이 끝난 거지. 이거보다 작으니까. 따라서 그걸 모른다 하더라도 결국 노가다 계산하면 결국 뭐가 나온다? 가가, 나가 나가 결국 k 더하기 이분의 이 케이 플러스 일 바로 요 식이 나왔죠. 그죠? 끝난 거죠. 끝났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 식은 그냥 뭐 복잡하게 생각 안 하더라도 어, 안 하더라도 그냥 여기서는 숫자 대입해서 그냥 이분의 삼 구하고 여기서는 노가다로 요거 빼, 요거 빼기 요거 하면 그냥 답이 나오죠. 그죠? 끝난 거예요, 이게. 분석하면 조금 어렵고 그냥 노가다 계산하면 금방 풀려요. 네. 자, 구십, 구십 번. 자, 요놈을 만족시킨다고 한다. 뭐 A는 요놈을 수학적 귀납법에 증명한 것이다. 일반항이. 자, 요걸 만족시킬 때 일반항 요놈임을 증명하려고 한다. 이때 좌변은 에이 원 일 대입했을 때 좌변은 삼, 우변은 일 대입했을 때 삼. 그러면 요 식이 성립하네. 일일 때 요 삼이 나왔으니까, 그쵸? 어, 성립한다. 뭐 이건 모르더라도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다 생각하고. 자, 그 다음에 n이 k일 때 요 놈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요렇게 나오네. 그죠? 어, 나옵니다. 그러면 성립을 가정했을 때 우리가 마지막에 목표로 이끌어낼 거는 결국 뭐냐면 a의 k, 그러니까 이게 목표. 목표는 결국 뭐냐면 a의 k 더하기 일 승은 이의 k 더하기 일에 더하기 k 더하기 일분의 일이다. 그죠? 요 놈이다. 그죠? 요 놈. 어. 자, 그러면 양변에 양변에 여기서 어, 아 여기서 여기서 한번 볼까? 여기서 그럼 요 식에서 요 식에서 지금 요 식에서 요거 내려올 때 이게 어떻게 되는가 물어봤거든? 그러면 지금 요 식에서 이의 K의 에이케이인데 에이케이가 요 식이 나왔네? 그러면 이케이의 에이케이가 결국 뭐였냐면 이의 K승 더하기 K분의 일이니까 요 식은 결국 K 곱하기 이의 K 곱하기 이에 더하기 이분의 일이 나올 거예요. 따라서 K 곱하기 이의 K 더하기 일 승 더하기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알지? 지금 뭐 한 거야? 계산을. 요래 곱하면 요래 나오고 요 두 개 곱하면은 약분 나와서 이가 나온, 이가 나오네. 이렇게 나올 거야. 됐어? 따라서 가는 결국 뭐가 되냐면 사, 없, 여, 자, 요 놈은 그대로니까 요걸 계산하면 결국 요 식이 나오겠지. 따라서 가는 결국 뭐냐면 K 곱하기 이의 K 더하기 일 승 더하기 이가 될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요 식은 결국 K 곱하기 이의 K 더하기 일 승 더하기 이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놈, 자, 요 놈은 요 놈이고, 맞죠? 여기다가 빼기 K 더하기 일분의 K 더하기 이니까, 자, 요 식을 쌤이 정리, 예쁘게 정리했고, 요 놈이 요 놈이고, 그러면 나는 결국 뭐가 되죠? 요 놈이 되죠, 그죠? 맞죠? 그럼 결국 나는, 나는 결국 뭐가 되냐면 이 마이너스 K 더하기 일분의 K 더하기 이가 나와. 따라서 결국 K 더하기 일로 묶으면 이 케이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K 더하기 이가 나와. 따라서 이거 없어지고 결국 K 더하기 일분의 K가 나와. 결국 나는 결국 어떻게 되냐면 나는 K 더하기 일분의 K가 나와. 끝. 끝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렵지만 그냥 계산한 것밖에 없어. 이거 대입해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거 자 이렇게 간단하게 고쳐가지고 요거 있는 거 제끼고 그럼 나머지 찌끄레기들 요거 나 끝. 그럼 여기에 삼 대입하고 여기에 사 대입해서 계산하면 끝이죠. 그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시험 잘, 다 잘 치시기 바랍니다.